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사회 보시는 목사님께서 프로필을 좀 말씀해달라고 말씀하셨는데 뭐 별로 말할 게 없어가지고 예, 잠깐 이야기 드렸는데 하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제가 총회 교회 자립개발원에 현재 부이사장으로 좀 섬기고 있습니다. 아, 우리 총회에 한 사천오백 개 정도의 미, 미래자립교회가 있는데 아, 함께 힘내시고 또 우리 총회가 또 교회가 다 자립되는 그런 귀한 역사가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 어느 집사님이 느지막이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됐습니다. 아, 그 집사님께서 네, 이게 언제 넘어갑니까? 아, 예. 아, 이 집사님께서 이제 늦게 예수를 믿고 어, 이제 뭔가 전도를 하고 싶었는데 전도를 잘 못했습니다. 그래서 며느리에게 좀 부탁을 합니다. 얘야, 내가 옆집에 있는 할아버지, 팔십 된 할아버지를 좀 전도하고 싶은데 네가 좀 음식을 장만해 줬으면 좋겠어. 그래서 며느리가 아주 뭐, 어, 풍성하게 음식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드디어 이제 이 팔십 할아버지를 초대했습니다. 식사하기 직전이었습니다. 이제 식사를 하면서 음, 이런 이제 부탁을 하는 거죠. 내가 그래도 명색이 집사인데 할아버지를 위해서, 식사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어떤 반응이 나왔을까요? 이 팔십 할아버지가 그냥 노발대발 화를 낸 겁니다. 나 밥 안 먹는다고. <laughs> 밥 안 먹는다고. 왜 그러냐고. 어, 그랬더니 이 할아버지 하는 말, 교회에서 너무 상처를 많이 받았다는 거예요. 목사님한테, 장로님들한테, 또 교우들한테 상처를 많이 받아가지고 난 당신 교회 이야기하면 내가 밥 안 먹고 간다고. 겨우 달래놓고 앉혀놓고 이제 밥을 식사를 하는데 계속 불평을 하는 거예요. <laughs> 교회에 대해서 독서를 품고 불평을 하는 겁니다. 이 집사님이 마음이 너무 불편했겠죠. 나이 내가 식사를 대접하는데 이렇게 독서를 품나. 그래서 이제 이 참다 못해가지고 벌떡 일어나가지고 아 이제 이제 그만 나가시라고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들려오는 음성이 있었습니다. 성령께서 그런 마음에 그런 메시지를 주신 것 같아요. 야, 나는 이 할아버지 위해서 팔십 년 참았는데 너는 한 시간도 못 참냐? <laughs> 어, 그 소리에 그만 감동을 먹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불평하지만 그 할아버지 이야기를 다 들어주면서 식사를 잘 마쳤다고 합니다. 제가 무슨 이야기 하려고 하냐면은 어, 세상이 지금 현재 교회를 바라보고 있는 시각이 어떤 것인가, 우리가 좀 우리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싶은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제가 예전에 어느 장로님 말씀을 들었는데 이 장로님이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니, 장로가 교회에서 지 밥그릇도 못 찾아 먹는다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아, 장로는 교회에서 이런 거 저런 거 다 해줘야 되지 않냐고. 어, 제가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장로님, 장로는 교회에서 대접받는 사람 아닙니다. 예, 장로가 된 것은 더 섬기라고, 예, 그렇게 세움받은 거 아닙니까? 제가 저희 교회에 부임한 지 지금 십팔 년이 됐는데 처음 갔더니만 어, 교회 부서의 이 예산 가지고 경조사비 나가고 또 부서 어, 교사들 또 무슨 부서 어, 위원들 식사 대접을 하더라고요. 교회 예산으로. 절대 못하게 했습니다. 경조비 나가고 식사 대접하는 거는 장로님, 집사님 개인 돈으로 하셔야 됩니다. 예, 장로나 우리 또 권사나 안수 집사는 교회에서 대접받으려고 밥그릇 찾아 먹으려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교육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아, 이런 일들이 이제 다반사로 교회 안에서 좀 있다 보면은 세상이 교회를 신뢰하지 않지 않겠습니까? 아, 최근 통계를, 미국 통계인데요, 어, 은퇴하시는 목사님들, 은퇴하시는 지도자들 중에서 성공적으로 은퇴하시는 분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된답니다. 한국은 어떨까요? 아마 거기서 벗어나지 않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성공적으로 은퇴하시는 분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 다 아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어, 저는 조금 공부하면서 요한계시록을 좀 전공을 해봤는데, 요한계시록에서 배울 수 있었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이것이었습니다. 오 장에 나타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이 교회다 하는 겁니다. 교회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처럼 죽어야 돼요. <laughs> 희생하고 섬기는 게 교회입니다. 제일 먼저 죽어야 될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우리 예수님이 제일 먼저 죽으셨잖아요. 그러므로 우리 목사가 또는 장로님들이 제일 먼저 죽어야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여기 계신, 남아 계신 분들이 제일 귀한 분들만 남으신 것 같은데 우리 장로님, 목사님들 그것을 믿으십니까? 그렇잖아요. <laughs> 주님이 죽으셨는데 우리는 안 죽어. 그러니까 교회가 자꾸 싸우고 문제가 생기고, 문제가 생기면 해결이 안 되고, 안 죽으니까 문제가 아니냐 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요즘 사회가 교회를 신뢰하지 않는 그런 어려움 속에 우리는 지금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직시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아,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예, 예수 믿는 사람은 뭐 그래? <laughs> 그 크리스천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는데 거기에 반응을 우리가 하지 못할 때 이런 일들이 벌어지질 않습니까? 자, 그러면 교회는 정말 정의로운가? 예, 아, 교회 정의를 이야기하면은 대체로 이 성도님들이 조금 이제 뭐 좌파 아니냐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 아닙니다. 성경에 분명히 하나님의 정의가 얼마나 많이 등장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은 정의로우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정의로우신 분이세요. 네, 아, 아마 글자가 작아서 잘 안 보이실 텐데 에, 보이십니까? 네, <laughs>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가서 육 장 팔 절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아니냐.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하나님은 정의로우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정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교회에게도 정의를 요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라 우리에게 거룩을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정의로움은 우리들에게 전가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거룩한 성도이고 또 하나님과 같이 정의로운 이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되질 않겠습니까? 아, 교회가 정말 정의로워야 되느냐? 그 이유와 근거는 하나님이 정의롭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정의를, 이 정의를 정의하실 때, 아, 구약을 보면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사회적인 약자를 돌보는 것이 정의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 어, 우리 하나님께서는 음, 이 교회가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잘 대접하라, 이게 하나님의 정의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우리 신명기 십 장인데 우리 한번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아와 과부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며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라니, 우리 하나님의 명령 아니겠습니까? 시편 육십팔 편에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니라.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하나님은 늘 기억하고 있었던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전에 그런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월터 브루그만이라는 구약학자는 이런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통치의 방식은 환대의 통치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통치는 하나님은 환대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사회적 약자들, 어려운 사람들을 환대해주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게 됩니다. 그 교회도 환대하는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희 교회는 우리 선교사님들이나 목회자들 오시면 작지만 꼭 차비를 드리고 식사 대접하고 환대해 주려고 노력을 해봅니다. 어, 교회는 환대하는 곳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이 그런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것을 정의라고 이야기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교회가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지만은 이 하나님의 정의를 회복하게 됐을 때 다시 한번 세상 속에서 신인도를 얻게 되지 않겠느냐 하는 겁니다. 그러면 예, 박윤성 목사 어, 교회에서는 어, 복음은 안전하고 뭐 새생명 전도잔치 이런 거 안 합니까? 저희 열심히 합니다. 열심히 전도해요. 예배당, 예배당 건축하고 난 다음에 한 십여 년 지났는데요, 진짜 열심히 우리 생명을 위해서 전도하고 선교도 많이 합니다. 그런데 교회가 이 생명 구원하고 전도하는 거 참 잘하지만 또 한 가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이 하나님의 정의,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대접, 이거 잊지 말라는 겁니다. 이거 함께하면 얼마나 참 좋겠습니까? 자, 이 근거를 저는 예수님의 오병이어에서 잡아봤습니다. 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병이어 사건, 예수님 이렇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 남자만 오천 명 이상 모였습니다. 갈 곳 없다. 뭐라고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니들이 갖고 있는 것 가지고 좀 헌신해봐. 너희가 먹을 걸 좀 줘봐라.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시질 않았습니까? 네, 우리 마태복음 십사 장입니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곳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예, 교회가 교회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누게 될 때 얼마나 귀한 일이 일어나게 되겠습니까? 아, 오병이어 사건 우리가 꼭 기억해서 우리가 나눌 수 있는, 우리가 갖고 있는 걸 나눌 수 있는 교회들이 있으면 참 좋겠다는 것입니다. 아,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교회가 신인도를 회복하고 다시 한번 사회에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것은 우리 것을 주는 겁니다. 그때 교회를 통해서 오병이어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희 교회는 네, 지방에 있는 교회이고 뭐 초대형 교회가 아닙니다. 그러나 소소하게 꾸준히 일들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 철학을 갖고 있는데요. 큰 거를 못해도, 예, 큰 거는 큰 교회가 하셔야 돼요. 그러나 어떤 교회든지 소소하게 꾸준히 할 수 있는 것, 이걸 자꾸 개발하고 우리가 아, 나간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싶습니다. 어, 저희들이 이, 이 교회에서 하고 있는 일 중에 몇 가지를 좀 소개해드릴까 하는데, 에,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면 산, 산타가 주는 선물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산타가 주는 선물. 산타 할아버지는 없는 걸 다 알, 알고 계시죠? 예, 어린아이들은 산타를 믿습니다.
청소년이 되면, 되면 산타를 믿지 않죠. 이제 장년이 되고 아이를 낳으면은 내가 산타가 돼야 됩니다. 선물을 줘야 되니까. 할아버지가 되면은 내가 진짜 산타클로스가 되는 거죠. 교회는 늘 이 정신을 가지고 어, 사회를 섬겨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저희가 어, 사랑의 상자를 지금 십수년째 하고 있는데, 어, 뭐 박스에 한 오륙만 원 정도 생필품을 넣어서 지역사회를 나누게 됩니다. 그것도 이제 동사무소에 또 맡기든지 노인복지관에 맡기게 됩니다. 아, 꾸준히 십팔 년 동안 하다 보니까 지역사회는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작년부터는 조금 더 확대를 했는데 기아대책, 기아대책과 함께 프로젝트를 하게 됩니다. 교회가 한 박스에 오만 원, 육만 원을 준비해서 한 이백 박스 정도를 준비해서 기아대책에 이, 이 희사를 하게 되면 기아대책에서 십오만 원, 한 상자에 십오만 원어치를 넣어서 같이 나눠드리게 됩니다. 아주 좋은, 음, 이, 이 정보이죠. 원하시는 교회들이 한번 기아대책에 문의해 보십시오. 연말 되면 분명히 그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교회가 한 박스에 오만 원을 넣어드리면은 기아대책에서는 십오만 원을 넣어서 나눠주게 되는 거죠. 참 좋은 프로그램 아니겠습니까? 연탄 나눔도 우리 꾸준히 해왔는데 우리 장로님들, 권-, 이 목사님들 연탄 한 장이 얼마인 줄 아십니까? 연탄을 안 떼니까 모르시죠. 구백팔십 원. 예. 한 장에 천 원 정도예요. 우리 청년들하고 우리 청소년들하고 함께 그 일을 합니다. 예. 어, 아무리 작은 교회라 할지라도 한 삼백 장, 뭐 백 장, 삼백 장 하면 얼마입니까? 십만 원, 삼십만 원 정도입니다. 어, 어려운 이웃들에게 지금도 연탄 떼는 분들이 지방에는 많이 있더라고요. 그 일들을 우리가 할 수 있게 됐던 겁니다. 또 선교사님들에게 성탄 선물을 보내기도 합니다. 아, 코로나 시기에는 저희 교회가 재난지원금도 한번 준 적이 있습니다. 예, 어, 우리 국가에서 받았듯이 재난지원금 카드를 은행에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만 원짜리를 해서 백가정, 저희 동네 백가정, 저희 교회 교우들 백가정, 어려운 분들 이백 가정을, 예, 재난지원금을 드린 적도 있었습니다. 아, 네, 이게 이제 사랑의 상자를 나누는 그런 장면이고요. 네, 이것 사랑의 상자입니다. 네, 네. 어, 작년에는 튀르키예, 어, 터키 지진 때문에 터키 지진 구호 헌금도 우리가 드려본 적이 있었고, 또 올해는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 고아들이 한 이백만 명 된답니다. 그런데 아이들에게 슈박스, 예, 그 구두 박스 안에 물품을 넣고 그 안에 성경과 복음을 넣어줍니다. 그러니까 전쟁 고아 아이들이 이걸 받아들이고 눈물을 흘리고 예수 영접한답니다.
예, 저희가 한 사백 상자 정도 올해 그 일을 감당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어, 크지 않지만 작은 일들에 관심을 가지고 접근하다 보면은 충분히 우리가 교회가 아주 좋은 귀한 일들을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생명사랑과 연관된 이 기쁨의 하우스 미혼모 시설에 대해서 잠깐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 최근에 지난 주일에 우리 총회에서 생명 존중 주일로 지켰는데 제가 그 설교문을 읽어보니까 참 도전되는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최근에 서울 도심의 초등학교가 문을 닫았고 건국대학교 앞에 있는 어느 고등학교가 문을 닫았답니다. 폐교했어요. 아이들이 없다 보니까. 예. 지금 합계 출산율이 영 점 칠이 명인데 합계 출산율은 부부가 낳을 수 있는 아이라기보다는 십오 세부터 사십구 세까지 가임 여성이 낳을 수 있는 아이들의 숫자가 영 점 칠이 명이 됐다는 겁니다. 얼마나 심각한 문제입니까? 어, 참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부산의 천팔백 개 교회를 조사를 했는데 유아부부터 대학부, 청년부까지 전체 다 있는 교회가 몇 개나 될까요? 부산의 천팔백 개 교회 중에 육십사 개밖에 없답니다. 그리고 향후 이천오십 년이 되면은 주일학교 구십 퍼센트가 사라지게 된다고 합니다. 좀 전에 우리 목사님 강의 너무 귀한 강의였는데, 저는 이제 저희 교회가 하고 있는 미혼모 아이를 낳고 케어해주고 사회 적응할 수 있는 그 프로그램을 잠시 소개할까 합니다. 아, 저희가 이 미혼모 시설을 코로나가 터졌을 때 바로 그때 시작을 했었습니다. 아, 이 지금 이제 시작한 지가 한 사 년 정도 됐는데요. 음, 여성가족부하고 익산시가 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에게 이제 요청이 와가지고 저희 교회가 시도하게 됐는데, 참 감사한 것은 저희 교회 장로님들은 예, 돕는 일을 다 찬성해 주십니다. 예, 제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반대를 한 명도 안 해주세요. 돕는 일이라면 열심히 다 정말 많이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하죠. 어, 저희 교회 이 사택 뒤에 땅 한 이백칠십 평 정도를 우리가 기부했습니다. 예, 지방이라 뭐 땅값이 싸겠지, 뭐 좀 쌉니다. 한 평에 한 오백만 원 정도 하는데 이백칠십 평 정도를 교회가 잘라서 복지법인에 기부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미혼모 시설을 여가부에서 짓는다고 하는데 여가부가 돈이 없답니다.
아, 현 정권 들어서 하여간 뭐 <laughs> 여러 가지 여가부가 많은 어려움이 있잖아요. 그 여가부가 돈이 없어가지고 건축비를 다 못 댄다는 거예요. 교회 보고 또 삼십 퍼센트 또 대라는 겁니다. 얼마입니까? 그랬더니 또 뭐 건축비가 십억 들어간대 토탈. 그래서 삼십 퍼센트를 저희가 또 댔습니다. 아, 그래서 이 시설을 지었는데 건평 백오십 평 정도의 아, 예, 여덟 가정이 이 기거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을 만들게 됐습니다. 한 사 년 가까이 됐는데, 어, 이 미혼모 시설에서 현재 아이들이 사십 명 태어났습니다. 예, 그걸 참 대단하잖아요. 이 미혼모 아이들을 그냥 방치한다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낙태하든지 또는 뭐 베이비박스에 갖다 버리든지 뭐 이런 현상들이 일어날 텐데, 이 시설에서 사 년 동안 약 사십 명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이들 중에서 한 반절 정도는 이 입양을 가게 됩니다. 아, 이제 어린 아이들이니까 청소년부터 대학생 뭐 이런 아이들이니까 이제 입양을 어쩔 수 없이 보내게 되겠죠. 근데 입양은 대개 딸 아이들만 됩니다. 요즘에 아들이 인기가 없습니다. <laughs> 아들은 입양이 잘 안 돼요. 입양되는 애들은 거의 다 딸, 예, 여자아이들은 입양이 되고, 그리고 또 이제 엄마가 키우기를 원하는 아이들이 생깁니다. 이 시설에서 같이 살다 보니까 엄마가 이제 이 사랑과 정이 생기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아이를 입양을 못 보내는 겁니다. 아, 아이를 키우게 되는 일들이 종종 일어나게 됩니다. 아, 여기서는 이제 공공시설이기 때문에 직접적인 전도는 불가능하지만 우리 이 직원들이 한 아홉 명 가까이 되는데, 이 직원들이 정말 사랑으로 어, 기도해 주면서 키웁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이제 많은, 음, 우리 이 젊은 엄마들이, 미혼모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기도 하고 나가서, 어, 예수 믿겠다고 하고, 어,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지게 됩니다. 물론 엄마들의 전도도 중요하지만은 그, 아, 낙태될 수밖에 없었던 사십여 명의 아이들이 출산될 수 있었던 것, 한 생명을 구원할 수 있었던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를 모르겠습니다. 아, 이런 시설입니다. 뭐 이 층으로 뭐 조그마한 것인데 한 백오십 평 정도 되고, 아, 이 층에 한 여덟 가구 정도가 기거할 수 있는 시설입니다. 네, 네. 아, 여기서는 이제 백일 잔치를 해줍니다. 돌잔치까지는 제대로 있지 않기 때문에 백일 잔치 있으면 제가 꼭 가서 예배를 드려주고 선물을 해주고 성경책 선물을 해주게 됩니다. 엄마들이 펑펑 웁니다. 예, 아무도 자기를 받아주지 않고 집에서도 쫓겨난 아이들인데 이 시설에서 또 교회에서 보듬어 주니 그들이 얼마나 감사하고 울고 눈물을 흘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간혹 이제 돌잔치도 있는데, 예, 드문 경우가 됩니다. 아, 여기에서 이제 엄마들은 이 검정고시 시험을 볼 수 있도록 준비를 시켜주고 또 직업 교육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이 엄마들이, 예, 예, 사회에 나가서 적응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직업 훈련까지 시켜주는 일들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이제 시설의 외양과 내부 시설입니다. 아, 지은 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좀 깔끔하고, 어, 또 시에서 늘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청결하고, 또 특별히 전라북도는 음식이 맛있어가지고 엄마들이 안 나가려고 그럽니다. <laughs> 네, 아주 맛있는 밥도 어, 조리사가, 영양사가 늘 챙겨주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음, 한 여덟 가정 정도가 계속 로테이션 되는 거죠. 어, 어, 출산하고 또 몇 개월 스테이 하다가 나가기도 하고, 또 참 어려운 사람들은 일 년 반, 뭐 이 년까지도 지내는 분들도 있습니다. 간단히 사례를 몇 가지만 소개하고 마칠까 합니다. 어, 첫 번째 사례는 정아무개라는 우리 이십 대 초반의 아가씨인데, 어, 부모님과 함께 생활하다가 자기 임신한 줄 모르는 거예요. 음, 뭐 뭔 일은 있었겠죠. 근데 자기가 임신된지도 모르고 살고 있다가 거의 마지막 달 돼가지고 알았어요. 부모님께 너무 미안하니까 이제 친구 집에 갔습니다. 친구 집에 몰래 갔다가 거기서 아이를 출산하고 이제 키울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시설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여기 들어와서 여러 가지 양육 훈련 뭐 이런 교육을 받는데, 어, 아이를 입양을 보내려고 했어요. 근데 제가 가보니까 백일 잔치 해주러 가보니까 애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어, 엄마가 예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뭐 디엔에이를 속일 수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애기가 너무 예쁩니다. 백일 잔치 해주는데 엄마가 얼마나 우는지 몰라요. 너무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더 놀라운 일은 아기 출산한 것을 이 도망간 남자친구가 알았어요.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백일 잔치 같이 했습니다. 가족 사진 같이 찍었습니다. 지난달 사월 이십칠일 날 둘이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아, 결혼식 올렸어요. 예. 아, 그래서 저희가 나가는 아이 그 가정에 냉장고 사주고 가전제품 사주고, 어, 어, 이 한, 아, 일 년 동안 먹을 수 있는 분유 대주고 정말 고맙게 감사하게, 예, 남원으로 이사 간 적이 있었습니다. 예, 두 번째 사례입니다. 이 두 번째 사례는 청각장애, 언어장애가 있는 지체장애가 아주 복합적으로 있는 그런 자매였었습니다. 어, 임신 당시 모텔에서 혼자 생활을 했대요. 그러다가 여자아이를 출산했습니다. 출산 후 이제 이 시청에서 이 사실을 알고 혼자 모텔에서 키우면 안 된다 해서 이 시설로 입소를 시켰습니다. 아이를 이제 영아원에 보내려고 했는데 이 엄마가 영아원에 가보니까 너무 불쌍한 거예요, 아이들이. 그래서 자기가 키우기로 결정을 합니다. 근데 엄마가 시각, 청각장애 있다 보니 애를 키우기가 어렵겠죠. 요즘에 미혼모가 많이 생기는 부류 중에 하나는 장애인들입니다.
여러분 뉴스에서 많이 보셨지만은 장애인들을 이렇게 성폭행하는 일들이 있다 보니까 장애인들이 많이 들어와요. 참 불쌍하죠. 근데 이 시설에 들어와서 교육을 받으면서 자기가 아이를 키우겠다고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수어 통역사를 붙여서 수어를 가르치고, 이 아이가 지금 이십사 개월이 넘었는데 아, 아이에게 수어를 가르쳐요. 그래서 엄마하고 소통할 수 있도록. 예. 지금 이 행복하게 아직도 지금 이 시설에 살고 있습니다. 아, 지금 엄마가 자립할 수 있도록 이 통장을 만들어주고, 어, 시에서 나오는 또는 교회에서 후원하는, 교회에서도 매, 매달 법인 전입금을 넣어줍니다. 시설도 지어줬고 매달 법인 전입금을 넣어주는 그런 형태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마지막 사례입니다. 예, 마지막 사례인데 이 다문화 가정의 여성입니다. 베, 베트남 여인이었는데 송아무개 씨입니다. 한국어가 좀 부족한 부, 어, 이 여인입니다. 아, 근데 이 시설에 들어와서 안정을 찾고 아이를 낳게 됐고, 아, 지금은 이제 직업 훈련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 이 자매의 소원은 대한민국에서 사는 건데 이 국적을 취득했거든요. 아, 자기가 조그마한 빵집을, 커피 전문점과 빵집을 열어서 아이를 잘 키우겠다 다짐하면서 또 간접적으로 복음을 접하고 있습니다. 아, 많은 사례가 있지만 제가 한 세 가지만 들었는데, 아, 여러분 교회가 할 수 있는 일들이 크고 작은 일들이 있지만 소소하지만 지역사회를 꾸준히, 예, 그 일을 감당하게 되면 지역사회에서 소문이 나게 됩니다. 예. 저희 교회가 한 십팔 년 동안 계속 이런 일들을 하다 보니까 어, 항간에 이런 이야기가 좀 있습니다. 음, 요즘에 이제 교회를 이동하는, 음, 성도들이 제법 있잖아요. 목사님들이 그분들 만나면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우리 교회 오라고, 우리 교회 오라고. 당연히 그러겠죠. 그런데 이 목사님들이 이렇게 말한답니다. 우리 교회 안 오려면은 저 기쁨의 교회 가라고. 목사님들이 전도를 해준다고 합니다. 아, 작지만 지역사회에 좋은 영향력과 복음을 전하게 됐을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환대의 통치가 교회를 통해서 아름답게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